박생호 포항시장은 오는 26일부터 열리는 제10회 포항국제불빛축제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 24일 축제 현장 전역을 방문해 관계자 합동점검을 하고 행사의 성공적 개최를 위한 막바지 행정지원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날 박생호 포항시장은 관련 부서, 포스코 및 포항시 축제위원회 관계자와 함께 메인 행사장인 형산강 체육공원 등 축제 행사장을 방문하여 축제의 원활한 진행과 관련된 항목을 점검했습니다.
네, 미니어처 만들어가지고 거기에 봉을 10개 꽂으면은
박생호 포항시장은 축제 기간이 길고 휴가철인 만큼 관광객들의 불편을 최소화하는 효율적인 교통소통 대책을 마련하겠다며 국제불꽃경연대회가 열리는 27일에는 한꺼번에 관광객이 많이 몰릴 것을 대비해 안전대책을 강구하고 시민들의 불편 해소에 행정력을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